테슬라는 아리조나, 텍사스 오스틴 같은 데서 지금 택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택시 수준까지 올라온 게 아닌가. 성장률이 뭐 지금보다는 한 백 퍼센트 이상 성장이 가능한 평균 목표 주가가 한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적정하다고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이 이제 티피유 반도체를 메타한테 이제 팔 수도 있다. 이 생태계를 조금 흔들고 있는 게 아니냐. 샘 알트만은 이제 코드 레드다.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 측에서는 팔란티어의 PER가 한때는 육백이 넘어갔었습니다. 아무리 고평가되어 있어도 사람들이 안 팔면 주가는 떨어지지 않거든요. 다시 한번 뭐 십 불 근처로 다시 내려오면은 살만하지 않을까요?
주식, 암호화폐, 이티에프까지 one pick 리포트.
이번에 좀 테슬라 이슈 좀 여쭤보겠는데 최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로보택시에 자사 에이아이 칩 탑재를 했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또 크게 올랐습니다. 캐시 우드의 매도에도 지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전기차 판매 둔화 속에서도 테슬라가 이 에이아이 로보택시 이 테마로 인해서 재평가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은 어, 테슬라는 자동차 기업은 맞습니다. 지금 당장은. 예, 거기에다가 또 에너지 기업이기도 하고요. 예, 거기에다가 슈퍼차저 이제 서비스, 이제 매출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보더라도 자동차 기업만은 또 아니고 자동차 매출에다가 이제 에너지 매출이 지금 예, 삼십억 달러 정도 나오고 있고요, 분기에. 그 다음에 이제 슈퍼차저 관련된 이 서비스 산업도 매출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인 뭐 이티에프적 성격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공유 택시라든지 인공지능, 예, 요런, 어, 소프트웨어를, 어, 이제 뭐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스텔란티스 뭐 집을 만드는 그런 자동차 회사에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자, 올라가고 있고요. 네, 자체 반도체도 또 개발을 하면서 에이아이 파이브라든지 뭐 에이아이 식스 뭐 이런 게 곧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반도체 개발도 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뭐 배터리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예, 사육팔공 배터리도 지금 양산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만드는 그런 회사도 되고요. 자, 그다음에 뭐 리튬 정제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종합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이제, 어, 인공지능 기업으로 이제 더 나갈 것이냐, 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테슬라를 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이 점 이를 제가 받아서 직접, 예, 운전을 해봤는데, 어, 십삼 대까지는 느끼지 못한 거의 사 단계 자율주행에 도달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감히 할 정도로 너무 운전을 잘합니다.
어. 음.
네, 그래서 다른 제가 만약에 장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을 열고 들어갔으면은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시작이 되고요. 도착해서 주차까지도 해줍니다. 그게 본인 차고가 될 수도 있고 주차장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찻길이 될 수도 있는데, 자, 그거를 선택해서 알아서 후진 주차까지 해주는 그런 상황을 봤고요. 굉장히 이제, 어, emergency vehicle이죠. 네, 그래서 소방차라든지 어, 응급차가 지나가면 알아서 또 잘 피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길이 막힌 길에선 후진해서 또 피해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 도로에 죽은 시체를 제가 봤는데 차가 잘 피해서 또 가더라고요.
아이고. 오.
그래서, 어, 예, 동물 시체, 예, 그런 것도 피해서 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땅 파인 것도 잘 피하고, 그래서 여러모로 테슬라가 십사 점 일이 나오면서 지금 한국에도 십사 점 일 점 사가 들어간다고 하죠.
아, 네네네.
예, 그러면서 정말 많은 발전을 하고 있구나. 제가 저희 집에서 맨하탄까지도 가봤고요. 저희 집에서 이제 저희 체육관까지도 한번 <laughs> 가봤는데 정말 한 번도 개입 없이 뭐 이렇게 뭐 도와준다든가 뭐 엑셀을 밟으면은, 어, 조금 이렇게 에프에스디가 끊기지 않고 뭐 도와줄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핸들도 한번 안 잡고, 네, 엑셀도 안 밟고 진짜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공유 택시 시대가 거의 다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일단은 데이터 센터도 굉장히 크게 텍사스에도 또 적고 그걸로 이제 서포트도 굉장히, 예, 잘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율주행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것들로 인해서 샌프란시스코라든지 자, 아리조나, 텍사스 오스틴 같은 데서 지금 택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충분히 이제 정부에서도 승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공유 택시, 예, 그런, 예, 수준까지, 자율주행 택시 수준까지 올라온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우버가 이제 일 년에 매출이 거의 육백억 달러 정도 나오죠. 한 구십조 정도 나오는데, 우버가 이 이제 ride hailing, 이 공유 택시 이 시장에서 아마 칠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리프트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져가고 있고요. 그래서 네, 요 시장에 한 칠십오 퍼센트만 가져가더라도, 아니면 우버랑 협력을 해가지고 이제 우버가 테슬라, 예, 차를 뭐 운영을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 그래도 테슬라의 매출이 늘어날 부분이 지금보다는 지금 분기 한 이백억 달러 정도 매출을 올린다 그러면은 아마도 이제 분기에 이제 한 두 배 정도의 매출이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이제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스텔란티스라든지 아직 자율주행 쪽에 이제, 어, 지금 발전을 많이 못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자, 이런 기업들이 이제 라이선스를 받아서 이제 테슬라의 이제 카메라 베이스에 자, 이런 인공지능 자율주행, 예, 이런 소프트웨어를 갖다 쓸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희망적인, 예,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 이제 하반기 정도면은, 예, 사이버캡도 이제 자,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큰, 예, 뭐 식빵처럼 생긴, 예, 그런 밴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도 나와서 이제는 이제 버스 서비스라든지 자율주행 서비스가 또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뭐 사백 달러를 훌쩍 넘어선 상황인데 뭐 이런 것들이 사실 고평가라기보다도 방금 말씀하신 그런 아이디어가 실현된다는 가정하에는 충분히 뭐 납득 가능한 주가 수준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오늘도 마이클 버리가 나와가지고 테슬라가 네, ridiculously <laughs> 웃길 정도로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테슬라한테 충격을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떨어졌습니다, 오늘. 자, 그래서 지금 사실은 퍼가 굉장히 높아요. 이백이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또 성장률로 보면은 만약에 내년이라든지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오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해준다면 지금의 퍼가 가져갈 때 뭐 그렇게 고평가되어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내년도에 이제 뭐 세미트럭이 대량 생산되기 시작할 거고요. 네바다 공장에서. 자, 거기에다가 옵티머스도 나오기 시작할 거고 공유 택시도 되고 거기에다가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도 주고, 자, 이러면은 충분히 성장률이 지금보다는 한 백 퍼센트 이상 성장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조금 펼쳐질 것 같습니다. 내년 후반기부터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빠르게 지금 퍼가 예, 줄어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익이 늘어나면서 이제 지금의 가격 대비해가지고 예, 퍼가 좀 줄어들면은 지금 사백 불 대는 조금 예, 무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기관들의 평균 목표 주가가 한 삼백구십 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적정하다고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팔자 의견하고 예, 사자 의견이 좀 반반씩 되니까 그 중간 지점이 어떻게 보면 적절하다고 볼 수는 있는데 저는 목표 주가는 그래도 한 사백팔십 불 정도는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지금 당장은 예, 퍼가 너무 높기 때문에 약간 밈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좀 목표 주가 보고 뭐 지금은 예, 버티고 예, 가고 있는 <laughs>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음. 아무튼 좀 큰 그림을 보면서 테슬라는 투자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셨고, 또 최근에 이 에이아이 업계에서 큰 변화가 원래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이 지피유, 이 지피유가 이 에이아이 시장을 다 섭렵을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구글이 제미나이 삼 점 영을 출시하면서 어, 자체에 그런 제작한 티피유, 이 반도체 칩으로 가장 좋은 뭐 성능을 냈다라고 해서 지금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좀 어떻게 이 미국 증시에 영향을 미칠 걸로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어, 이미 영향을 미쳤죠. <laughs> 그래서 네, 지금 구글의 제미나이가 나오자마자 이제 엔비디아라든지 자, 오픈 에이아이를 지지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예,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거기에다가 구글이 이제 티피유 반도체를 어, 메타한테 이제 팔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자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자 메타는 주가가 올라갔지만은 예, 다른 엔비디아의 주가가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글이 생태계를 조금 지금 흔들고 있는 게 아니냐. 여태까지는 고만고만하게 서로 경쟁하면서 아직도 지금 몇 년 정도 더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의 뭐 지피티 오 점 일이라든지 아니면은 예, 클로드죠. 앤트로픽의 클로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메타는 조금 처질 수도 있지만 뭐 메타의 라마라든지 아니면은 예, 이렇게 제미나이, 그 다음에 이제 X의 그록 뭐 이런 것들이 서로 경쟁을 하고 있던 상황이고, 중국에서는 또 딥식이 올라오고 있고 알리바바도 예, 지금 예, 인공지능 모델을 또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서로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각 테스트 결과가 뭐 큰 차이가 없이 야 오픈 에이아이가 조금 앞서가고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나오니까 훨씬 더 대답을 잘 하는 거죠. 문제를 훨씬 더 잘 풀고, 네, 그래서 좀 충격을 줬는데요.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예, 샘 알트만은 나와서 오늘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발표를 했는데 내부 문서로서 이제 코드 레드다. 지금 상황이 진짜 위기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챗지피티를 뭐 지피티 파이브 오 점 일을 더 발전시키려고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노력을 하는 만큼 이제 어, 제미나이 삼 점 영을 따라가려고 또 노력을 할 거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자, 일단은 예, 지금은 제미나이가 앞섰지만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 오픈 에이아이가 훨씬 더 앞서가고 있었죠. 예, 그래서 지금은 제미나이가 또 예, 뭐 그 경쟁에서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은 또 시간이 지나면 오픈 에이아이가 다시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것들은 좀 지켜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요것 때문에 주가가 좀 영향을 받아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삼백 불이 넘어간 예, 그런 상황이고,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적정 주가 수준인 한 사백팔십구 불, 자, 그 근처까지 조금 예, 밀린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은 예, 경쟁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된다. 뭐 지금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글이 만드는 티피유 반도체랑 이제 어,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이제 엔비디아의 이 지피유랑은 조금 예, 방향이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자, 지금 브로드컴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만드는 예, 구글의 칩은 뭐 자체적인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든지 뭐 이런 것들에 좀 적합화된 그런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거고요. 뭐 에너지 효율은 좀 좋다곤 하지만은 예, 방식 자체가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인공지능 예, 이런 명령어들을 읽는데 좀 종합적으로 읽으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지피유라고 본다면은 뭐 엔비디아는 한 줄 한 줄 뭐 이렇게 읽는다, 뭐 이렇게 큐다 체계가 좀 틀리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 측에서는 구글보다 우리가 한 세대는 앞서 있다, 십 년은 앞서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아직 구글이 자체적으로 쓸 수는 있지만은 이제 밖으로 팔기에는 아직 좀 부족하지 않냐, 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엔비디아가 가져가고 있는 이 데이터 센터 시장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구글이 가져가야 한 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지 않을까, 이런 기관들의 보고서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엔비디아에 대한 영향은 뭐 크지 않을 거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 어차피 이 시장 자체가 어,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one trillion 달러 정도 되는, 일조 달러 정도 되는, 예, 그런, 예, 유효 시장으로 클 거다. 자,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체 유효 시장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면은 엔비디아가 가져갈 부분도 많고, 예, 구글이 가져갈 부분도 많은 거죠. 그래서 파이가 정해져 있으면은 이제 서로 뺏고 뺏는, 예, 그런 상황이 되겠지만, 지금은 파이 자체가 뭐 인공지능 모델도 마찬가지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유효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예, 조금씩, 예, 성장하는, 예, 그런 상생의 시대가 아닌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자, 걱정하진 않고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투자 관점에서는 사실 뭐 엔비디아 진영이라든지 그쪽 한쪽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뭐 구글도 출연하고 서로 경쟁하면서 또 다른 진영에서 더 좋은 반도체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앞으로 현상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골고루 분산해서 투자하는 게 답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큐큐큐 같은 이티에프에 <laughs> 투자하면은, 예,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아니면 레버리지 뭐 두 배짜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두 배, 세 배는.
<laughs> 네, 그리고 팔란티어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앞서 출연하셨을 때 팔란티어 주가의 이 고평가 측면을 짚어주셨는데 지난달 팔란티어 주가가 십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제 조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에이아이 고평가 우려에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이어진 탓인데, 근데 사실 그 삼 분기 실적은 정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이 낙관적인 분위기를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정받는 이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고평가 이슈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팔란티어의 PER가 한때는 육백이 넘어갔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자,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 중에 PER가 가장 높은 주식이라고 알려져 있었죠. 그래서 네, 마이클 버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삼 분기 어, 예, 풋옵션을 보고를 했는데 엔비디아하고 팔란티어에 공매도를 쳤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팔란티어하고 엔비디아가 좀 같이 공격을 좀 받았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워낙 이 PER가 높다 보니까 아무리 수익을 지금 내고 있긴 하지만은 수익 대비해 가지고 너무 이제 뭐 매년 따지면 육백이면 육백 년 동안, 예, 수익을 내야지, 예, 가져갈 수 있는 주가까지 올라갔던 거죠. 예, 지금은 이제 삼백 대까지 좀 내려온, 예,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리 성장을 빨리 하더라도, 예, 지금이 삼백이면은 내년도에 뭐 오십 퍼센트 성장을 한다 그래도 어, PER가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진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도 오십 퍼센트 성장을 해도, 예, PER가 빨리빨리 줄어들지 않아서 생각보다는 지금 PER가 감당하기엔 좀 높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장률로 나누더라도 보통은 피터 린치가 일 이상 되는 거는 투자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지금 아마 예, 굉장히 자, 높은 한 육 이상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일단은 민간 쪽에 뭐 파운드리라든지, 자, 일단은 정부 쪽의 고담이라든지 뭐 이런 쪽이 매출이 잘 늘어나긴 하지만은 예, 그다음에 군사적으로도 예, 뭐 많은 예, 군사 기업들이 또 이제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쓰고 뭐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은 어, 지금보다는 수익이 훨씬 더 예, 많이 올라가야지 지금의 피이알가 좀 정당화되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만약에 팔란티어를 그냥 밈 주식이다, 예, 뭐 오랫동안 뭐 최소한 십 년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자, 어느 정도 이제 오래 기다릴 수가 있으니까 좀 목표 주가를 보고 좀 갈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게 따져서 좀 차트만 보고 이렇다면은 적정 주가는 한 백오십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목표 주가는 한 이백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이렇게 만약에 사람들이 아무리 고평가되어 있어도 사람들이 안 팔면 주가는 떨어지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네.
예, 한국 분들처럼 예, 팔란티어에 대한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계속 주식을 들고 있으면 아무리 공매도가 들어와도 예, 뭐 잘 주가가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적정한 주가까지 뭐 백오십 불 밑으로 떨어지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매수하기 참 좋은 가격이 왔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과열도 안 된 상태에서 다시 좀 과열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십이월에 과열이 되면은 이백 불까지도 예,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일단 이백 불 목표 주가 보고 예, 일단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 뭐 팔란티어를 보유한 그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홀딩하면 되겠네요, 사실.
네, 지금 백오십 불 밑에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이십 불 밑에서 많이 샀었거든요.
음.
뭐 옛날부터 사신 분들은 올해 들어서 백사십사 퍼센트나 올랐기 때문에 지금 뭐 백오십이든 이백이든 크게 신경은 안 쓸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런데 이제 지금 사는 거는 조금 예, 늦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수익 실현 언제 할까 이런 문제지 지금 사기에는 예, 뭐 적정 주가를 백오십 불로 보면은 조금 예, 한 타이밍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뭐 백오십 불 근처로 다시 내려오면은 뭐 다시 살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